좋은데? 아하, 이런 느낌. 아! 없잖아. 아! 없잖아.
어? 뭐라고?
왜?
끝났다고?
끝나서 솔드 아웃이야?
들어보고 싶은데. 어? 없잖아. 그러면 얘만 갈 수 있네?
와, 그러면 엄지윤 쏠이 무조건 같은 팀이야.
진짜?
야, 이거 쏠하고 진짜 엄지윤 씨.
일단 엄지윤이랑 쏠이랑은 어딘지는 모르는 상황이지.
무조건 같은 팀.
지윤이의 꿈이 이루어진 거지.
꼭 같이 가고 싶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?
쏠 언니랑 같이 하고 싶어. 제가 언니 맨날 저 멤버 누구 하고 싶냐고 언니만 물었거든요. <laughs> 알죠?
일단 지윤이는 하나 얻어.
꿈은 이루어진다. 쏠바라기.
아, 그러면 나는 쏠이 언니랑 같은 팀이네. 이야호! 그거면 돼요. 저는 그게 제일 좋아.
끝! 아, 더 듣고 싶어.
이번에 어마어마해 할 때 어떠셨어요? 어마어마했죠? 어머, 어머 잠깐만. 어마어마했죠? 어머, 어머 잠깐만.
야.
뒤돌아 있잖아.
아, 이게 팀이에요? 나 뭐 기다리고 있는 줄 알았어. 가자, 야, 올킬 가자. 올킬.
야, 쏠까지 오면 대박이야.
언니! 언니 다행이야, 다행이야.
대박이지.
CD 빼는 거 봤어요?
야, 나는 이 언니 노래가 제일 좋았어. 제일 좋아. 진짜 우린 다 들었잖아. 우린 다 들었잖아. 아니, 멤버 보니까 어때? 지금 이 좋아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진짜.
아, 이제
대박이다. 소름이야.
아니, 근데 이 노래가 진짜 제일 좋았어.
진짜로.
어떻게 이렇게 팀이 되지?
<laughs> 너무 좋아해. 진짜? 나도 너무 좋아해.
대박이다.